안녕하세요, 알뷰입니다. 현재 갤럭시 라인업에서 전면 카메라를 인피니티 V, U, O 디스플레이로 베젤에 두는 것이 아닌 디스플레이 내에 렌즈가 탑재되어 있는데, 인피니티 V나 U 같은 경우에는 물방울 노치 형태이며, 물방울 노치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모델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게 사실이고, punch hole 디스플레이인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노치 디자인보다 좀 더 밑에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상단바가 두꺼워지며 가용하는 화면이 좀 줄어드는 느낌이 있죠. 이 두 가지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삼성의 새로운 노치 디자인 특허가 공개되었습니다. 렛츠고 디지털에 의해 공개된 노치 디자인 특허는 중앙에 노치를 두지 않고 오른쪽 왼쪽 punch hole과 비슷한 노치를 두는 형태입니다. 기존의 노치보다 디스플레이 내에서 차지하는 넓이가 작아서 화면비가 더 넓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 과연 이 디자인이 물방울 노치나 punch hole보다 실물이 더 이쁠까는 의문이죠. 이 컨셉 디자인만큼 카메라 렌즈 크기를 줄일 수 있다면 괜찮겠지만, 이번에 에이수스의 새로운 스마트폰 프로토타입이 유출된 걸 보면 물방울 노치가 중앙이 아닌 측면으로 갔을 때 어떤 디자인일지 미리 볼 수 있는데, 중앙보다 측면이 좋다고는 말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삼성의 디자인 특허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부분만 punch hole처럼 커져 있기 때문에 컨셉 디자인처럼 시제품을 양산할 수 있다면 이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제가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한 지 한 2년 정도 되어 가는데, 유튜브 프리미엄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뮤직 어플을 사용하실 텐데, 여태까지 유튜브 뮤직을 사용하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별도로 다운로드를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안드로이드 10부터는 유튜브 뮤직이 기본 베이스로 다운로드 되어 있는 상태로 나옵니다. 저같이 유튜브 뮤직을 계속 사용하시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 멜론, 지니, 스포티파이 같은 다른 스트리밍 어플이나 유튜브 뮤직을 사용하지 않는 분들에게 반감을 살 것 같은데, 구글에서는 유튜브 뮤직의 사용을 유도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삼성의 새로운 노치 그리고 유튜브 뮤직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